이야, 이특 씨.
예.
아, 우리 이특 씨 정말 대견합니다. 제가 태어나서 이특 씨를 정말 11년 동안 알아오면서 이렇게 이특 씨가 정말 멋지고 대견한 적이 처음이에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이특 씨가 저 노래 부르면 맨날 칭찬해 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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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대견, 그 마음을 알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와, 제가, 와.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대견했어요.
아, 예.
근데, 움찔했죠?
예.
영어 얘기 나왔을 때.
예. 일단은 백지영 씨 보통 이거 곡 소개는 해야죠.
아, 이미 노래 나가기 전에 소개하고 시작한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저도 뭐 이제 DJ 경력, 네, 저도 뭐 충분히 칭찬받으면서, 네, 진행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제가 듣기로는 예성 씨 생중계 하시면서 굉장히 감칠맛 나게 진행을 해주셨다고.
다른 분들이 거의 뭐 축구 중계가 아니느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을 정도로, 왜냐면 이특 씨가 아까 생방송에 나오는 모습을 정말 그대로 저희도 생방으로 내보냈습니다.
예. 예.
예, 제 음성과 함께.
아, 그래요?
예, 근데 정말 마치 모범 답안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말을 잘하는데 어땠어요, 아까 기분이?
예. 너무 힘들었고, 우리 원지현 씨께서도 이특 오빠 지금 해외 팬들 난리 났네요.
네. 난리 났어요, 지금.
영어로 번역해서 올리고 하셨는데, 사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린 거여서 제가 거짓말을 할 수 없잖아요.
네네네. 아, 그렇죠.
영어로 올립니다. 할 수 없어서, 예, 번역해서.
네네네. 네네.
정말 아까 노래 나가면서 예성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 해외에 계신 팬 여러분께 영어로 한 말씀 하세요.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으면 hello 하고 끝났을 거예요. <laughs> 예.
정말. 그리고 뭐 임수빈 씨 같은 경우는 우리 부모님들께서 게스트를 왕이라고 한다는 말에 <laughs> 빵 터지셨어요.
아, 예.
아, 진짜 아까 생각해보니까 왕이라고 얘기하시다가 저도 저 몇 호선인지 모르겠는데 라고 보내주셨는데, 뭐야.
아, 예. 아, 예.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우리 아나운서분께서 저도 이제 앞으로 그러면 우리 손님들을 왕으로 모셔야겠네요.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근데 아무래도 뉴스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시청을 하셨어요.
예, 그러게 말이에요. 예.
이특 씨 팬이 되신 분들이 아까 뉴스에 나가는 그 순간에만 거의 엄청나게 많았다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문자도 그런 분들이 계속 문자를, 뭐 이특 씨에게 반했다, 너무 멋졌다, 이럴 줄 몰랐다, 뭐 항상 좀 가벼운 모습만 보여줬는데 이런 모습을 보니까 그게 다 노력이었더라, 막 이런 얘기까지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저와 함께 해주셨던 우리 박상범 앵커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혹시 아까 하시면서 가장 당황스러웠던 질문이 뭐였어요, 이특 씨?
네. 당황스러웠다기보다 약간 긴장했던 점은 실시간으로 트위터나 그 문자로 질문 받았잖아요.
네. 네네네네. 네네.
그때 난감한 질문이 오면 어떡할까 굉장히 좀 많이 긴장을 했고요.
네.
우리 박상범 앵커분께서 처음으로 이렇게 칭찬하신 분 봤다 그러면서 저한테 되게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 좋은 시간이었어요.
어쨌든 이특 씨 멋졌습니다.
네.
아키코 님도요. 이특 씨 완전 멋졌어요.
예.
뉴스캐스터의 질문에 정확하게 대답하시고 대단합니다.
예.
박미성 씨도 이특 오빠 무사귀환을 환영합니다.
아, 무사귀환입니다.
오빠 정말 짱이었어요.
예.
신혜선 씨도 이특 DJ 미션 수행하신다고 하셔놓고 안 하셨잖아요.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마지막에 슈퍼주니어 어에어 이거 하신다고 해놓고서 왜 안 하셨어요?
예. 예성 씨 한번 해보세요. <laughs> 지금 그게 나오나. <laughs> 저 그거 하려고 제가 마음 먹었었는데, 지금 온 국민이 다 시청하고 계시고, 앵커분이, 저 앵커분 저 부탁이 있습니다.
네네네.
우리 슈퍼주니어요! 이러면은 저 큰일 납니다.
생각해보니까 좀, 또 그렇게 했었으면 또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예. 그리고 우리 0718님께서 정말 솔직하셨어요. 아이돌 기획 상품화를 부정하지 않는다는 말에 감동받았어요. 저는 그래요. 아이돌은 상품이다. 연예인은 상품이다라는 걸 부정하지 않고 늘 노력하고 그런 모습에 여러분들께 감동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제가 걱정하던 거를 우리 오진환 씨께서 정확히 짚어주셨습니다.
예.
야, 진짜 오늘은 DJ도 청취자들도 새로운 경험을 하네요.
예.
서로에게 추억을 하나 만들어진 듯. 나중에 이특 씨가 손자들에게 무용담처럼, 야, 내가 예전에 라디오를 진행하면서 뉴스에 출연했었잖아, 이러면서 막 자랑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죄송한데요. 나중에 이특 씨가 손자들을 모아놓기 전에 며칠만 지나도 라디오에서 계속 자기 자랑할 거예요.
그러게요.
뉴스에 나왔다.
예.
예.
그리고 오상국 씨, 이번 중계 재밌는데요. 연습 많이 연습했어요, 예성 씨?
아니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스포츠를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제가 또 요즘 그 미국 프로농구 같은 경우는 다 이제 다운을 받아서 보기 때문에 다 영어예요.
네. 예. 예.
그래서 뭐 한국 사람들이 또 중계하는 것뿐만 아니라 해외 뭐 각종 여러 개국 나라에서 진행을 하고 이렇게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본의 아니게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요.
네. 근데 특 DJ는 아까 나가서 뉴스에 나가서 굉장히 더듬거리지도 않고 얘기를 잘 하셨는데 많이 준비했었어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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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리허설을 좀 많이 했어요.
네. 아, 리허설을?
혼자서,
아까도 뭐 오실 때 잠깐 연습을 하는 거 봤는데, 네.
예, 차에서도 연습을 하고, 집에서 혼자, 이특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말이죠. <laughs> 이러면서 혼자서 연습도 좀 했어요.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뉴스에 나갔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부럽고도, 정말 이특 씨가 또 잘하고 오셔서 굉장히 대견합니다.
예. 예. 슈퍼주니어가 나간 거니까요.
그리고 더욱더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게 뭔지 아세요?
아, 충격적인, 있었어요?
조기희 씨께서 보내주셨는데요.
네.
자막에 이렇게 소개됐어요.
어떻게 됐나요?
위에 가수 이특이라고 돼 있고요.
예. 예.
밑에 KBS 키스 더 라디오 진행자라고 나왔어요.
아, <laughs> 예.
아까 뭐 본의 아니게 뭐 오픈 스튜디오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뭐 라디오 도 진행을 한다고 얘기했었는데 그 밑에 그냥 뭐 라디오 진행한다, 뭐 오픈 스튜디오 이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밑에 KBS 키스 더 라디오 진행자라고 딱 나왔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아, 됐다.
네. 제가 봤을 땐 아까 그 얘기가 나오고 뉴스를 지금 보신 분들이 바로 지금 키스 더 라디오를 청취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럼 됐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피디님께서 흐뭇해하는 미소 띄워주시니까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아까 피디님 또한 굉장히 좀 긴장되는, 예, 그런 눈빛으로 보셨는데, 무엇보다 가장 즐거웠던 건 저희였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네.
예.
그리고, 정말 좋은 경험 하셨어요.
좋은 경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임세혜 씨께서도 왠지 지금, 예성 오빠 모습이 엄마가 시장 갔다 왔는데 집 잘 지켰다고 칭찬을 바라고 있는 아이 같아요.
<laughs> 아, 그러게요.
귀엽네요라고 하셨는데,
예성 씨 너무 잘하셨어요, 정말로.
<laughs> 아, 저도 사실 좀 긴장을 했거든요. 순서도 많이 바뀌고, 뭔가 새롭게 준비해야 되고, 대본도 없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긴장했었어요.
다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예. 예. 예성 씨 얼마나 긴장하셨냐면 제가 들어왔는데 사실 노래 나갈 때 마이크를 내려야 되는데요.
아, 예, 예.
마이크를 그냥 올려놓으신 거예요.
큰일 날 뻔했어요. 저 사실은 이게 맨날 이특 씨가 하다 보니까 생각을 못 했는데, 만약 제가 헛소리라도 했어봐요.
예.
<laughs> 정말 헛소리라도 만약 혼자 이렇게 앉아있는데, 마이크 올려놓고 음악 나오고 있는데, 아, 이특.
그러게요.
별거 없네, 뭐. 조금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얘기 혼자 했어봐요.
그러게 말이에요.
어이구, 예.
자, 아무튼 또 저 슈키라가